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와이티입니다. 오늘 할 공포게임, 제가 저번에 공포게임 많이 한다고 말씀드렸죠. 오늘 할 공포게임 바로 슬렌더맨 Hide and Seek 빠밤. <laughs> 네, 오늘은 슬렌더맨과 숨바꼭질을 한번 해볼 겁니다. 예, 받아야죠. 숨바꼭질은 제가 제 전문이죠, 솔직히. 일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T고요. 일단 슬렌더맨 Hide and Seek, 이거는 그냥 앱스토어에 이렇게 엄청 <laughs> 파니까 사세요. 저기 엄청 징그럽게 생긴 슬렌더맨이 있네요. 옆에 오징어 다리 뭐야? 저거 구워 먹으면, 저거 말라서 구워 먹으면 그냥 밥도둑 아닙니까? 밥도둑이에요. 시작해보도록 하죠. 스타트. 오, 와, 컴백했는데 여러분들, 어? <laughs> 아, 네. 광고 끝났어요. 제 이제 컴백했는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일단 quick join. What the fuck? 기다려야지. 아, 이거는 슬렌더맨 옆에 있는, 근데 슬렌더맨 오징어 다리 저건 뭐야? 진짜 저 빨아먹으면 밥도둑 아니야? 이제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회로 묻혀가지고 이렇게 쌀 조금 데친 다음에 이렇게 초장에 찍어 먹으면 정말 밥도둑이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뭐야, 이거 언제 잡혀? 답이 없네. <laughs> 잡혔는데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헤. 안돼, 안돼. 로딩. 오, 뭐죠? 제가 이거 무슨, 뭐야 이거. 내가 슬렌더맨이고. 아, 내가 이거 진짜 오징어 다리 맞네. 이거 오징어 다리 맞네. 이거 오징어 다리 맞죠 이거? 진짜 오징어 다리 내 밥도둑이에요. 뭐야 이거? 에, 오징어 다리 찰싹찰싹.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슬렌더맨이니까 인간들 다 찾아 죽이겠어 아이가. 어우, 해볼까 같고. 얘들아 어딨니? 나는 나쁜 사람이 아니야. 저기 첫 뒤진 놈이 있고. 헤헤, 잘가. 빠짜! 빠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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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짜. 어우, 쉣. 잡아야 돼! 못 잡으면 뒤진다. 개따세게! 개따세게! 진짜, 와, 진짜 저렇게 빠르면 어떡해. 응, 잘가! 에, 시체놀이. Yes, dance, to dance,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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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dance, dance. 이제 더 사냥해볼게. 한 명 닌겐 뒤져버렸어. 오, 근데 이거 사람도 어딨죠?
사람들이 안 보이네. 난 나쁜 사람 아니라기. 좋은 사람도 아니야. 안 돼, 안 돼. 어딨냐, 어딨냐. 여기 밑에 뭐야, 이거. 뽀개버리죠? 아, 안 되네. 저기 있군. 잘 가라, 인간. 후루룩 쭉쭉. 아이, 짜이치! <laughs> 뭐야, 여기 숨어 있었어? <laughs> 뭐야, 날 보고도 안 튀는 건 또 뭐야, 이거. 나이스! 이겨버리기. 스무스하게 이겨버리죠. 네, 이게 바로 와이티 클래스 아니겠습니까? 아, 또 광고. 한 번 더. 이거, 아, 진짜. 거참, 아까 전판은 스무스하게 이겨버렸죠. 제가. 제 클래스가 Destroy at tap to continue. 오케이, 제가 이제 이번엔 사람이죠. 1등이에요. 뭐야 이거 안 는 거야. 일단 앉아다니죠 일단. 제가 뭐 찾아야 되는데 뭐 찾아야 되죠? 뭐 찾아야 할지 모르겠네. 여기 숨어볼까 한번? 이게 막 이렇게 숨어 다녀. 숨을 거야. 무서워. 왜 이렇게 헉헉대? 내가 학생인데 내가 뭘 찾아야 된대. 좀 찾아다니죠 일단. 아니, 오늘은 방학이다. 기모띠하자. 기모띠하다. 앙! 기모래. 방학은 기모띠하죠? 슬렌더 아저씨 어디 있어요? 없다. 이거 해골 바가지도 막 질러오는데 이렇게 이런 곳에 왜 경찰이 안 오는 거죠? 경찰 이거 수집해 가서 이거 조사해야 되지 않나요? CIA가 이거 와가지고 막 바로 엎드려 뻗쳐 이 자식들아 이러면서 막 조져야 되는 건 아닌가요? 저는 따라오는 것 같아. 기분 탓이죠? 아, 이 슬렌더맨 인형을 찾아야 되네. 인형이 어디? 따라오는 느낌이야. 막혔다. 인생 종쳤다. 이렇게 된 이상 수가 못 찾아. 이건 솔직히 못 찾아. 이거 진짜 찾으면 초능력 좀 이거 다. 이거 다.
진짜 어디 있는 거야, 인형이? 인형을 찾아야 되는데 인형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아까 전에 여기에 닌겐 이름이 숨어가지고 저한테 조졌죠? 숨어있으면 되죠. 아, 이게 보일 텐데 이렇게 숨어있으면. 근데 왜 그 사람 안 보이는 듯이 가만히 있었어? 그냥 나간 척하는 건가? <laughs> 슬렌더맨은 날 절대 못 찾는다. 알겠니? 어? 죽었어? 뭔 개소리야 이게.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뵈죠. 저는 지금까지 와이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따봉 따봉 앙떼 앙떼.